성령께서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은 성경을 통해서 검증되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잘 분별하셔야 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지도 않고 말씀을 읽지도 않는 사람이 어떤 매개체를 통해서 깊은 진리에 도달할 수 있다는 허황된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은 내가 무슨 정신을 집중해가지고 주문을 외움으로써 신비의 영역에 내가 접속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우리에게 주신 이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음성을 들려주시는 거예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곱씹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음성을 들려주시는 거예요. 그 음성을 들려주실 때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잘 분별해서 들어야 하는 겁니다. 그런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청종하는 사람들의 삶이 바로 성도의 삶입니다. 어떤 신비로운 현상에 여러분 부화뇌동하시면 안 됩니다. 현상 자체에 매몰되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 사람이 어떤 변화를 경험했는가, 그것을 보아야 합니다. 아무리 넘어지고 자빠지고 뒹굴어도, 아무리 쉰 목소리로 속사포처럼 말을 쏟아낸다 하더라도 그 사람의 삶에 성령의 열매가 맺히고 있는지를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내 신앙생활의 그 형식, 내가 하고 있는 신앙의 행위들, 의식들, 그것이 느슨해진 것을 옹호하기 위해서 얼마나 자주 하나님은 중심을 보셔 이런 말들을 쉽게 내뱉습니까? 무슨 대단한 신앙의 사람인 양 하나님은 중심을 보셔 이런 말 너무 가볍게 하곤 하지요. 하지만 정말 주님께서 우리의 중심을 엑스레이 찍듯이 보신다면 여러분 자신 있으십니까? 그렇게 쉽게 하나님 중심 보시는 분이야 라고 가볍게 말을 뱉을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을 겁니다. 주님은 우리의 중심을 꿰뚫어 보고 계십니다. 아무리 영적인 것들을 우리가 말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주님은 우리의 동기를 알고 계신다고요. 우리의 행위대로 열매로 알지라 말씀하신 주님은 우리 삶의 열매를 보고 판단하신다라는 거죠. 십자가의 주님을 굳게 잡으라는 거예요. 다른 게 필요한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굳은 믿음을 새롭게 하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미 너희에게 주어진 십자가의 복음, 이미 너희에게 부음받은 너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다스림을 받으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다른 깊은 것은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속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깊은 것을 통달하시는 분은 성령님 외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른 깊은 영적인 것이란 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의 다스림을 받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순간순간 받으며 살아가는 것이 가장 영적인 삶입니다. 그게 깊은 삶입니다.